자, 정산 금액 보이십니까? 그리고 지금 가격 보여드릴까요? <laughs>
I'm waking up to ash and dust.
형 너무 보고 싶어서 사랑해.
어, 그래요, 여러분. 음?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다들 자리하세요. 착석들 하세요. <laughs> 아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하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하이! 사실 이게 제가 오늘 컴백이라고 해야 되나? 복귀를 하루 미룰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강영웅님 슈
제가 사실, 그, 이제 여러분들한테 쉬는 동안에 뭐 준비할 것들, 뭐 이렇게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있었지만, 다시 복귀할 때는 뭔가 좀 새로운 모습을, 음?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저도 이제 약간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디에스엘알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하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OFAD 탑게임님 슈퍼채팅 천 원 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캡처보드입니다, 여러분. 음? 바로 요거! 이게 이제 캡처보드라고 그래가지고 디에스엘알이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건데, 제가 그 이제 카메라는 두 개나 갖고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연결해가지고 디에스엘알로 이제 하려고, 이제부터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아니 씨팔 이게 어이가 없는 게, 나는 이런 거 사면 당연히 그 호환하는 케이블 있잖아요? 당연히 호환되는 케이블을 넣어줄 줄 알았는데 카메라랑 안 맞아. 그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이거랑 안 맞아, 단자가. 이거를 저 오늘 알았어요. 어, 그래갖고 그 케이블을 제가 급하게 시키느라, 어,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로켓 배송으로 시켰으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디에스엘알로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동안 크림이랑 뭐 이렇게 이것저것 제가 뭐가 문제라고 했는지, 뭐가 제가 막 불법이다라고 했었잖아요.
비오아이 프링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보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어차피 이 라이브 스트리밍 자체 화면이 디에스엘알이면은 솔직히 내가 굳이 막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이랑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자, 제가 준비했던 자료 이겁니다! 함께 보시죠! 이러면서 딱 그 자료화면을 이렇게 딱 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호환 케이블이 없어가지고 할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오늘 아 이거 컴백이라 해야 되나, 이거를 하루 미룰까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 사실상 뭐 저같이 이제 프로 방송인들은 또 시청자와의 약속, 어? 약간 시청자들의 돈을 이렇게 빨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몇몇 그 이런 기강이 해이해진 그 틀타 비제이들과는 다르게 뭐 일단 약속은 지켜야 하지 않겠나? 응? 시청자들과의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오늘 방송은 켰어요. 아, 티오코인 투자 안 했습니다. 티오코인 저한테 제의가 오지 않았어요. <laughs> 제가 그때 당시 이제 방송을 쉬고 있었기 때문에, 음? 저한테 제의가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티오코인, 예, 그런 방 아닙니다. 어, <laughs> 제가 아는 지인 중에는 염씨가 없어요. 아무튼 그 제가 왜 크림이 불법이다 라고 했냐면은 이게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한국은 이제 소비자 보호법이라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이 헬조센에만 있는 이게 그냥 일반 법이 아니에요. 특별법이거든요. 아무튼간에 그 제가 사실상 휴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한 이유가 이제 크림의 이제 약간 그 불법성에 대해서 이제 그걸 여, 제가 아무리 이제 크림의 문제점이라든지 그런 문제 사례들 아무리 다뤄봤자 얘네는 달라지는 게 없다. 결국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법적으로 좀 강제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낀다. 이게 피해자 구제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강남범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
아무튼 그 크림이 왜 제가 불법이라고 했냐면은 그 소비자 보호법, 아, 아까 여기까지 얘기했죠. 소비자 보호법이라는 이 대한민국에만 있는 그 진짜 어떻게 보면 이것도 민식이법이랑 크게 다를 게 없거든요. 아, 근데 조금 다른 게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그 이제 뭐 용팔이라든지 어 동대문에서 이제 옷 파는 그런 양아치 형들 있잖아요.
대표님, 살 거야? 아, 살래? 아, 살 거지? 안 사고 가? 야, 사라고. 야, 살 거지? 그래, 우리 동생. 어이, 그래, 내가 사면은 삼만 원까지 해줄게. 어휴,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보내는 그런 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하던 이제 쇼핑몰이 온라인 쇼핑몰로 이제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양아치 같은 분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긴 게 소비자 보호법이기도 해가지고 솔직히 민식이법이랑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그 내부 사정을 조금씩 뜯어보면은 존나 졸속 행정이죠. 어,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법이 아니고 특별법이에요. 이 특별법이라는 거는 그런 일반법들 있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거의 대부분의 법들이 우리의 상식대로 흘러가는 게 맞아요. 도둑질을 했으면은 뭐 처벌을 받고 이런 게 맞잖아요. 근데 도둑질을 했어도 이런 도둑질은 처벌을 안 받습니다. 막 이런 것처럼 예를 들어 뭐 코인 같은 거 지금 뭐 이제 선취매다 뭐다 하지만 주식으로 따지면 바로 철컹철컹이지만 이 코인이니까 처벌을 안 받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일반적인 법이 아닌 정말 특수한 케이스들, 어, 거기에서 이렇게 한 게 특별법이란 말이에요. 소비자 보호법도 특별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그 중에 이게 내가 하도 많이 말하다 보니까 몇 조 몇 항인지까지 외웠어요. 이십 조 이십 항인가 있거든요. 아, 이십 조 이 항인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크림은 통신 판매 중개업자잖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주체는, 제품을 파는 주체는 아니잖아요. 물론 지네가 파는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
라고 할 뻔. 아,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걔네가 표방하고 내세우고 있는 거는 우리는 우리가 시장에 직접 개입은 하지 않습니다. 우린 판매자와 구매자를 연결만 시켜주는, 음? 그런 판매 중개업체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자 보세요. 통신판매 중개자는 제이십 조 제이 항에 따라 소비자에게 정보 또는 정보를 열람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지 아니하거나 제공한 정보가 사실과 달라 소비자에게 발생한 재산상 손해에 대하여 통신판매 중개 의뢰자 연대하여 배상할 책임을 진다. 저거랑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에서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면 저기 안에 적혀 있는 게 뭐냐면은 이 판매자가, 그러니까 판매자를 거, 법에서는 판매 중개 의뢰자라고 해요. 중개업체 판매를 의뢰했으니까. 근데 이 판매 중개 의뢰자의 정보를 구매자한테 오픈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이 사업자일 경우에는 사업자 번호, 뭐 소재지, 연락처, 그리고 사업자가 아닐 경우에는 생년월일, 마찬가지로 연락처, 이런 것들을 오픈을 해야 되는 게 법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안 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솔직히 해도 문제잖아요. 하는 순간, 아, 우리 헬조센 친구들, 아, 당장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구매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이거 제가 오늘 검수 합격 받은 제품이거든요. 여러분이 이거 구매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사오공 탑만두 이백팔십 사이즈를 판매를 했는데, 자, 정산 금액 <laughs> 보이십니까? 그리고 지금 가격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니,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구매자로 생각을 해봐. 구매자라고 생각을 해봐. 구매자면은 내가 판매자 연락처를 알아. 판매자 연락처를 알아. 그러면은 판매자한테 나 씨발 이거 환불해주세요. 아, 나 이거 잘못 눌렀어요. 아, 이거 환불해달라고 씨발! 이럴 거야 안 이럴 거야? 이럴 거야 안 이럴 거야? 이럴 거야 안 이럴 거야? 이러면은 이 중개 플랫폼의 존재 가치가 사라진 거야. 중개를 했는데 시세가 떨어지면은 죄다 환불해달라고 그러고 시세가 올라가. 그럼 입 싹 닫고 있어. 이런 중개 플랫폼의 존재 의의가 없잖아.
배성준님 슈퍼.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개 플랫폼의 존재 의의 자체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뭐가 됐든 그 존재 의의가 사라지고 말고 간에 그건 우리가 신경 쓸 바는 아니고, 뭐가 됐든 통신판매 중개업, 그러니까 그 소비자 보호법에 적혀있는 이 판매자, 판매 중개 의뢰자의 정보를 왜 오픈을 안 하느냐, 왜 구매자에게 알려주지 않느냐, 이거는 의문데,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이거를 어기고 있다는 거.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고 제가 지금 말로만 설명을 드려도 아, 지금 크림이나 모든 스니커 중개업체들이 뭘 잘못하고 있는지, 뭐가 위법인지 딱 느껴지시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얘네가 지금 불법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불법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가 아니고 불법입니다, 처벌해주세요. 사실상 이건데 그냥 좋게 풀어서 얘기를 한 건데, 제가 자세한 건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 아니, 말도 안 되는 자꾸 얘기를 하면서 얘네 막 쉴드를 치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원래 이제 제가 그 휴방 영상 당분간 방, 라이브 스트리밍을 중단합니다. 나 솔직히 이거 그냥 이 주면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세 달이 걸렸어요. 근데 세 달이 걸렸는데도 제가 원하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결론까지 도달하지 못했어요. 근데 너무 길어지기도 하고 이제 지지부진해가지고 결국 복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공개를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를 하는 그런 중간에 이제 뭐 매입, 뭐 아니면 판매 의혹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중간에 가로채기 의혹 이런 것들에 대해서 투명하게 공개가 되잖아요. 투명하게 공개가 되는데 이 불법으로 그거를 이제 수-, 아니, 숨겨왔다라고 하면은 얘네가 무조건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으니까 라고 할 뻔. 응? 왜 그런 거를 왜 안 하고 있느냐, 이거 불법 아니냐. 제가 이제 핵심적으로 짚고 넘어간 건 그거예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부차적인 것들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검수 기준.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그 페널티 같은 부분에 있어서
어허, 우리 크림은 신발은 팔아도 양심은 팔지 않습니다. 리을이응 크크.
과연 그럴까? 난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laughs> 신발뿐만이 아니고 양심, 세상 모든 것들을 팝니다. 크림! 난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할 뻔. <laughs> 아무튼 그거 외에 이제 부차적인 것들이 그런 검수 기준 이런 게 말이 되느냐. 그리고 이제 페널티 있잖아요. 페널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소비자들, 판매자들이 실패를, 아니 뭐 이렇게 실수를 하면은 가차없이 페널티를 부과하는데 자기네들이 실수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얘네가 페널티를
론패딩 공시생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허,
속보 크림 직원 오늘부터 퇴근 못함 키키키키으.
에이, 퇴근 잘할 거예요. 뭐 어차피 그냥 개돼지 새끼들이 짓는갑다 하고 그냥 솔직히 이제 뭐 해명 같은 것도 전혀 안 하잖아요. 그 페널티 부분에 있어서 걔네들이 실수하는 거 있잖아요. 자기네들 검수 기준 같은 게 있는데 전에 뭐였지? 그 누구였지? 나포리셀 팔았었는데 그 뭐 박스 이제 스티커가 뭐 벗겨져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검수 불합격이 떴는데 그 판매자분이 받아가지고 아예 그 캐드로 해가지고 정확히 그 면적 퍼센트 대비 이렇게 딱 구해가지고 딱 보내주니까는 아, 저희 직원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입 싹 닦았잖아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본인들의 실수에 대해서는 페널티 같은 거를 판매자한테 전혀 지급하지 않는데 판매자들의 실수에 대해서는 페널티 같은 걸 부과해가지고 돈을 가져가는 이런 게 과연 공정하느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이제 문의를 넣었고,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응?
신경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laughs> 진짜 안타깝지만 거의 이제 저게 현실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또 이제 물어본 게, 과연, 그리고 이제 그 페널티 있잖아요. 그 페널티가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 수수료 무료를 하고 있는데, 수수료 무료를 하면은 이 거래가 파기됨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로 아무도 손해를 보는 사람이 없다. 근데 그거에 대한 페널티를 이용 약관 같은 데 적어둔다고 해가지고 강제적으로 이렇게 그 회수라고 해야 되나? 가져가는 게 맞는 것이냐. 그리고 그 수수료 무료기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굳이 피해를 본다라고 하면은 그 시세의 변동으로 인해서 구매자, 이 거래에 이제 제품을 산 이 구매자가 피해를 보는 것인데, 그러면 그 페널티 금액을 설사 받더라도 이 구매자한테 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 이걸 업체가 가져가는 게 맞는 것이냐, 혹은 공정한 것이냐, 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제가 이제 민원을 제기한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솔직히 민원을 넣고 했는데 다 떠넘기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영상은 이제 뭐 내일 조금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이제 전문이라고 그래야 되나? 걔네들의 답변 같은 것도 그때 이제 내일 다 같이 보여드리겠지만, 계속 떠넘기기라고 말 돌리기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아, 그, 아, 그것도 제가 같이 물어봤어요. 얘네가 지금 수수료 무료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근데 수수료 무료를 하는 게 이게 공정 경, 그 공정거래 그 법에 뭐 공정거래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방지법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저촉되지 않느냐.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수수료 무료로 들어오면은 얘네가 이제 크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명품 같은 것도 막 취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머스트잇이나 피레이 같은 데들도 솔직히 네이버한테는 잽도 안 되잖아요. 얘네가 다 먹어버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냥 돈으로 들어와 버리면은.
웅여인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솔직히 그러면은 돈만 있으면은 여러분들 지금 뭐 어떤 사업에 들어간다고 한들, 예를 들어서 아 지금 뭐 백종원 그런 데는 너무 큰가? 아니 웬만한 이제 프랜차이즈 식당 같은 거 있다고 칩시다. 아니 뭐 예를 엽떡으로 제가 예를 들게요. 엽떡이 있어. 근데 엽떡 그 레시피 같은 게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거 솔직히 거의 비슷하게 따라 해가지고 엽떡이 뭐 만 오천 원인가 뭐 그런데 만 원에 팔아. 혹은 팔천 원에 팔아. 구성, 양, 맛 다 똑같은데. 근데 팔천 원에 파는 건 사실상 손해야. 근데 그거를 그냥 돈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일 년 동안만 지속을 해봐요. 엽떡 죽어날걸?
그거 그냥 돈싸움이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법으로 방지해 놓은 게 그런 대기업들이 돈으로 기존 사업자들을 말려 죽이지 못하게 공정하게 경쟁을 해라. 이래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법이 그 공정 경쟁 뭐 어쩌고저쩌고 좀 방지법이 있는데, 아니 왜 이거는 수수료 무료 같은 걸 하는데 이 말이 되냐? 이것도 약간 그 법을 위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문의를 했는데, 아, 뭐 제가 정확한 내용은 내일 공개를 뭐 좀 하겠지만 답변을 제대로 안 줘요. 그냥 뭐
정 뭐 그러시면 여기로 문의해보세요.
거기에 문의하면은
아, 이거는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희보다는 이쪽에 문의해보세요.
요쪽에 문의하지? 아, 그럼 다시 이쪽으로 문의를 하래. 아니 그쪽에 문의하니까 이쪽으로 가라고 그러고 이쪽에 문의하니까는 그쪽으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그쪽에 지금 연락을 한 건데 그쪽에서 또 이, 이쪽으로 가라고 한다니까요? 도대체 씨발 이거 누가 답해주냐고요? 아, 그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예? <laughs> 아, 그러니까 통화하는데 존나 사람 좋은 딱, 아, 내가 그 답변을 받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존나 사람 좋은 딱 그 웃음을 하면서 <laughs> 뭐 안타까운 건 알겠는데 저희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말투 존나 인자하고 막 사람 좋고 이게 사람 더 매기는 것 같더라니까? 아니 나는 지금 몇 달 동안 지금 문의 넣고 질의하고 있는데 몇 달 동안 뺑뺑뺑뺑이 돌려가지고 이렇게 온 게 어이, 뭐 사정은 알겠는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laughs> 좆같아요 진짜로. 어? 이래가지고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욕을 그렇게 바가지로 처먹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진짜 딱 저, 저 느낌이야. 저렇게 막 존나 사람 좋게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아이 개고생 하신 건 알겠는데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눈웃음 눈웃음. 진짜 딱 이 느낌. 아니 나는 답을 원한다니까요? 나는 정의를 원해요. 아이 그건 알겠는데 어쩌라고. 아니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니까. 어? 와, 그래갖고 진짜 솔직히 말해서 거의 시간 낭비만 했어요. 시간 낭비만. 근데 저는 크림 안 싫어요.
그건 알 거 없으시고.
<laughs> 어 진짜로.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제가 이제 유튜브 같은 걸 하면서 이런 크림의 뭐 피해 사례라고, 이건 솔직히 피해 사례가 맞죠. 그런 피해 사례들을 다루면서 실질적으로 내가 거기서 조회수만 빨아먹는 거, 이거는 좀 내 이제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 같지 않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건데 저는 크림 사랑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런 크림을 내가 어떻게 싫어하겠냐고. 이런 크림을 내가 어떻게 싫어하겠냐고. <laughs> <laughs> 아니, 그니까 저는 크림 좋아합니다.
파드형 조던 삼 프라그 폭탄도 받아준 크림이 어째 싫어하냐고 큐큐.
어, 맞지, 맞지? <laughs> 제가 엠부시 덩크도 이 가격에 팔았어요. 지금 시세 뭐 한 오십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엠부시 덩크도 이 가격에 팔았거든요? 근데 내가 크림을 왜 싫어하겠냐고! <laughs> 저는 크림 안 싫어합니다. 크림 좋아해요. 크림 정말 좋아합니다.